센터에서 우리는 하루에도 몇 번씩 종소리를 듣는다. 이 알아차림 종소리가 울리면, 이 알아차림 종소리가 울리면 우리는 모든 것을 멈춘다. 우리는 모든 것을 멈춘다. 움직임을 멈추고 일하는 것을 멈추고 말하는 것을 멈춘다. 심지어 아이들은 뛰어놀기를 멈춘다. 모든 이들이 자신의 호흡으로 되돌아가고 몸과 마음이 하나가 된다. 부모들이 멈출 때 아이들도 멈춘다. 마을 전체가 멈춘다. 오백 명에서 육백 명 정도 되는 사람들이 호흡을 위해, 몸과 마음의 휴식을 위해 모두 멈춘다고 생각해보라. 모두가 함께함으로 아이들도 이 자연스러운 수행의 흐름을 따르게 된다. 이러한 순간들이 매일매일 반복해 일어날 때 수행은 우리가 숨쉬는 공기가 된다. 우리 어렸을 때 얼음땡 놀이 한 거 있잖아요. 얼음땡 놀이하는, 놀이하려고 우리 일부러 얼음하고 땡 하고 그러잖아요. 그, 그거의 연장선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아이들도 어른들이 할 때 재미나게 따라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막 어른들도 뭔가 하고 있었고 애들도 뭔가 하고 있었는데 그 종소리를 울리면 다 같이 약속을 한 거예요. 그 자리에서 멈춰서 뭘 하냐? 하던 걸 멈추고 숨을 느끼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 내가 숨 쉬고 있구나. 느껴보는 거예요. 호흡, 숨쉬기, 그게 뭐 중요하다고 많이 들어봤는데 실제적으로 잘 안 되잖아요. 그런데 이제 이 마을에서는 그렇게 종소리를 정해놓고 그렇게 하다가 보니까 그게 자꾸자꾸 하다가 보면, 음, 나 스스로 종을 울릴 수 있는 거예요. 제 마음에서 꼭 누가 종을 울리지 않아도 내가, 아, 내가 호흡을 해야겠다 생각이 들면 마음의 종소리를 울리고 그때 내가 잠시라도 호흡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 플럼 빌리지에서 알아차림 수행을 위해서 호흡, 멈추고 호흡하는 걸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음, 그래서 나를 바라보게 하는 건데, 호흡을 하다가 보면은 나, 내가 생각이 원래 많이 있었잖아요. 호흡에 집중하다 보면 그 생각이 가라앉는 거예요. 지난 시간에 말한 그 과, 과육채 갈아놓은 그 사과즙이 처음에는 그 과육이 막 떠 있지만 시간을 두고 놓아두면 어느 시간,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과육이 가라앉아서 맑은 사과 주스가 되잖아요. 그것처럼 나에게 그 많은 생각들이 있는데 그것을 내가 멈추고 숨을 느끼는 동안 그것들이 가라앉아 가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그 사과 과육이 점점 가라앉듯이 내가 모든 걸 멈추고 호흡을 느끼면서 있으면 시간이 가면서 나의 생각들이 가라앉기 시작해요. 그러니까 생각은 그냥 바라보고 있으면 가라앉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마치 올빼미가 도둑이 오나 안 오나 보고 있다고 생각을 하면 도둑이 누가 지켜보고 있다고 생각하면 나타나겠어요? 안 나타나요. 그것처럼 내가 생각을 바라보기로 결정하는 순간 생각이 점점 점점 줄어들기 시작해요. 그런데 사과 주스가 이렇게 가라앉는데 시간이 걸리잖아요. 저는 그래서 좀 더 마음의 에너지를 사용해서 음, 이렇게 생각해요. 그 영화 매트릭스에서 주인공 니오가 자기 처음에는 자기 자신을 못 믿다가 그래서 정말 자신이 타고난 제, 그 능력을 발휘를 못하게 되는데, 근데 자신을 점점 믿어가게 되면서 어, 존재감이 살아나면서 나중에 막 몸을 엄청 잘 화-, 이용할 수 있게 되면서 총알이 날라오면 막 피할 수가 있어요. 막 피할 수가 있는 경지도 대단한 경지인데 이, 이 사람이 정말 그 자신을 백 퍼센트 믿게 돼서 자신의 존재감이 백 퍼센트 살아나면서 이제 아우라가 생기는 거예요. 오라가 생기면서 이 총알이 날아오는 걸 피하는 게 아니고 어떻게 됐어요? 이 총알이 이, 이, 이 아우라를 못 뚫어요. 이 존재감으로, 이게 마음이 에너지거든요. 마음이 그냥, 그냥 보이지 않지만 힘이 없는 게 아니에요. 에너지가 없는 게 아니에요. 마음의 에너지가 있거든요. 그 에너지로 인해서 나를 보호하는 그 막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총알이 날아오는데 여기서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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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멈춰요. 한순간에 다 멈추고 이것이 천천히 사과 과육처럼 가라앉나요? 아니죠. 딱딱딱딱 멈추고 그것이 후두둑 후두둑 하고 한 일시에 무너져 버려요. 그것처럼 저는 그걸 활용해서 이제 제가 길 가다가 갑자기 이렇게 멈춰요.
아, 그 전에 해주고 싶은 얘기가 있어요. 여기 유리잔이 있다고 생각을 하면 유리잔에 아주 맑은 물이 들어있어요. 유리잔에 아주 맑은 물이 들어있는데 어, 거기다가 흙을 한 줌 넣어요. 그리고 또 한 줌 넣어요. 그리고 또 한 줌 넣어요. 그러면 그 유리잔이 어떻게 됐겠어요? 처음엔 맑은 물이었지만 내가 흙을 넣으면 넣을수록 점점 탁해지겠죠. 거기다가 내가 유리봉으로 휘휘 젓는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냥 흙이 들어왔다고 해도 젓지만 않아도 얘가 시간이 지나면 가라앉을 것인데 내가 그걸 저, 저으면 어떻게 됐어요? 저으면 얘가 계속 뿌예요. 계속 뿌예요. 언제까지? 내가 젓지 않을 때까지. 여기서 이 유리잔에 담긴 물을 우리 마음이라고 생각해 봐요. 우리 마음인데 어, 그리고 모래를, 그리고 그 흙을 우리의 하루 살면서 생기는 감정들, 좋은 감정만 생기면 좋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도 많잖아요. 기분이 안 좋아지기도 하고 화가 나기도 하고 속상하기도 하고 그런 부정적인 감정들이 그 흙이라고 생각하면 이런 일이 탁 생겼어요. 그럼 그때 안 좋잖아요. 안 좋은데 사실 누구를 만나서 안 좋은 건 그 사람 하루 종일 만나는 거 아니잖아요. 어느 순간 뭐 몇 분? 아니면 사실 기분 나쁜 순간은 그렇게 길지 않아요. 뭐 한 시간도 안 되는 경우가 많을 거예요. 기분 나쁜 순간 사실 몇 분밖에 안 되는데 나는 어때요? 하루 종일 기분이 나빠요. 그것은 무엇과 같으냐면 기분 나쁜 일은 한 번 일어났는데 그 이후에도 그 사람과 헤어진 다음에도 나는 내 마음의 봉으로 계속 젓고 있는 거예요. 계속 젓고 계속 기분 나빠하고 있는 거예요. 그 사람 생각도 안, 나, 안 하고 다른 일 하면서 즐거워하고 있을 수 있는데 나 혼자 그걸 내 마음을 저으면서 계속 내 마음에 흙탕물을 일으키고 있는 거예요. 그거 말고도 꼭 기분 나쁜 일 아니더라도 마음속에는 뭐 오만 가지 것들이 막 떠올라요. 그래서 마음이 내 맑은 상태가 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가다가 이렇게 멈추었을 때 그 유리잔을 딱 떠올려요. 그 순간까지도 저는, 저도 무슨 생각을 하고 있었겠죠? 그러면 내가 마음으로 젓던 봉을 내가 마음의 힘으로 멈춘다고 생각을 해요. 멈췄어요. 근데 마음이 아주 깨끗한 상태는 아니에요. 그러면 내가 유리봉을 딱 멈춘다 생각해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그 흙들이 가라앉기 시작하겠죠. 그런데 나는 그 흙이 천천히 가라앉는 게 아니라 이 마치 니오의 아우라 때문에 그 총알들이 후두둑 떨어진 것처럼 그 흙들이, 그 모래들이, 나의 그 생각들이 내가 그 마음의 봉을 사용하는 순간 마음의 봉을 그냥 멈추기만 하는 거예요. 내가 돌리고 있었던 거니까. 그 봉을 멈추기만 하면 어떻게 돼요? 그 흙들이 두두둑, 그 총알이 떨어지는 것처럼 두두둑 하고 떨어져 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갑자기 뭐가 나타나요? 갑자기 맑은 물이 나타나는 거예요. 내 정신이 갑자기 맑아져요. 시야가 갑자기 훤해져요. 막 우리를 어디를 가고 있다고 해도 사실 생각 속에 쌓여 있으면 뭘 봤는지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알 수 없어요. 그냥, 그냥 습관적으로 그냥 가고 있었던 거죠. 내가 생각하고 있던 것들이 엄청 나의 행복에 도움이 된다든가 그러면 생각하는 게 더 좋죠. 그런데 우리가 생각하는 것 중에는 쓸데없는 생각이 너무 많잖아요. 그래서 나의 생각을 그렇게 한번 정화해주는 걸 저는 자주 해요. 그러면 언젠가, 언젠가 맑아지는 순간들이 더 많이 있겠죠? 그리고 다음 페이지에 수행 중 지루함을 느낀다면 아이들은 이렇게 하도록 배운다. 숨을 들이쉬면서 나는 지루하다. 숨을 내쉬면서 지루해도 괜찮다. 우리는 아이들이 감정에 자신의 감정 그대로를 느끼고 받아들이도록 하는 공간을 제공할 뿐이다. 플럼빌리지에서 이렇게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뭘 안 돼, 안 돼 하지 않고 그냥 그래도 괜찮아 하고, 하고 허용해 준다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는 아이들의 공간을 만든대요. 아이들의 방은 미술품, 공예품, 놀이, 이야기거리도 충분히 제공할 수 있어야 하지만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요소는 바로 평화다. 방에 들어와 앉아서 안정이 되면 눈을 감고 밖의 공간과는 다른 특별한 공간에 들어와 있다고 상상하도록 한다. 밖의 공간과는 다른 특별한 공간에 들어와 있다고 상상하도록 한다. 시간이 갑자기 느려지고 자신도 느려지게 하는 공간에 발을 들여놓았다고 상상해 본다. 시간이 갑자기 느려지고 자신도 느려지게 하는 공간에 발을 들여놓았다고 상상해 본다. 그러면 서두르지 않게 되고 흐트러지지 않으며 더욱 집중하는 상태가 된다. 그러면 서두르지 않고 흐트러지지 않으며 더욱 집중하는 상태가 된다. 발걸음을 천천히 떼려 하고 주의 깊게 듣기 위해 노력하며 조용하고 침착하게 말하고 더 이상 소리를 지를 필요가 없다.
이렇게 한대요. 그래서 음, 여기서는 이렇게 크게 쓰는 방법 중에 하나가 하다가 하던 일을 멈추고 자기 마음의 종을 울려서, 그러니까 내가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은, 플럼 빌리지에선 진짜 종이 울려주지만 여기서는 그렇게 안 하잖아요. 그래서 우리 생활에서는 내가 생각이 났을 때 내 마음의 종을 울려주는 거예요. 그런데 그럴 때 이제 멈추고 숨을, 숨을 느끼고 바라보고 또 그런 생각을 멈추고 이런 것들을 하면 좋지만, 그 사실 우리 너무 바쁜 거에 익숙해지고 계속 뭔가를 하는 거에 익숙해져 있기도 하고 진짜 바쁘기도 해서 뭘 일, 이 분 뭐 십 초라도 멈추고 있기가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그럴 때는 그렇게까지 멈추기까지 안 하더라도 그냥 다만 몇 초라도 가던 기, 가던 속도보다 조금 느리게, 마치 슬로우 비디오, 마치 슬로우 비디오를 틀어놓은 것처럼, 내가 슬로우 비디오를 찍는 것처럼 그렇게 다만 몇 초라도 가던 속도를 멈추어서 좀 천천히 걸어가면서 그때의 나를 바라보도 안 하는 것보다 훨씬 좋아요. 그렇게 멈추어서, 어, 나를 바라보는 연습을 늘려갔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매일 아침이나 저녁에 알아차림 호흡을 위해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시간을 비워두는 것이 좋다. 특정 시간에 어느 공간에서 날마다 하는 수행은 마음을 안정시키고 집중을 잘 할 수 있도록 도와준다. 의자를 이용해도 좋고 바닥에 방석을 깔고 앉아도 좋다. 편안하게 앉아서 허리를 곧게 세운다. 단, 긴장해서는 안 된다. 눈을 감거나 반쯤 뜨고 호흡을 따라간다. 들숨 그 자체에 주의를 기울인 후에 날숨에도 마찬가지로 온전히 집중한다. 그러니까 호흡하는 거 느끼라는 소리예요. 이거를 아침에 오 분이라도 잘 때 오 분이라도 하면 좋아요. 그리고 이렇게 호흡을 해도 좋고, 아니면 오늘 하루를 저녁 같은 때는 되돌아보는 것도 좋아요. 그것이 아침에 일어난 내가 눈 떴을 때부터 내가 어떻게 느꼈는지, 그리고 잠잘 때까지 어떤 일이 일어났는데 그 많은 오늘 일어나는 일들 중에서 나의 느낌은 어땠는지, 그거를 한번 돌아보면 좋고요. 음, 그거를 자꾸 하다가 보면은 어느 순간 내가 실제 생활에서 어, 나의 생활을 하다가 문득 어, 내가 오늘 저녁에 내가 오늘 뭐 했는지 상상해 볼, 어, 되짚어 볼 거잖아. 그 생각이 나면 지금 이 순간도 그 순간 중에 하나일 거 아니에요. 그래서 내가 되짚어 볼 때 내가 오늘 뭐 했는지 다시 돌려볼 때 좋은 거가 있으면 좋잖아요. 내가 좋게 느끼고 내가 느끼고 싶은 감정을 느끼고 있으면 아, 잘 살았다 싶잖아요. 그래서 그럴 거라는 생각이 딱 드는, 드는 때가 있어요. 그러면 내가 하다가 아, 이따가 내가 이 순간을 되짚어 볼 거지? 나 이때 좋은 느낌을 내가 기록해야지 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 내가 좀 더 내가 갖고 싶은 마음을 내가 창출해낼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영화를 찍는데 내가 원하는 내 모습을 찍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리고 아침에도 그냥 호흡을 그냥 바라봐도 좋고요. 그냥 있는 그대로 바라봐도 좋고요. 아니면 오늘 어떤 어떤 뭐 일정들이 있잖아요. 그 일정들이 있겠다. 그때 나의 마음이 어땠으면 좋겠다. 이렇게 간단히 한번 생각해 봐도 좋아요. 그리고 저녁에 와서는 다시 아, 내가 원하던 대로 사라졌었나 한번 되돌려보는 거예요. 그리고 알아차림 호흡 수행과 더불어 알아차림을 위해 매일 한 가지 행동을 완전하게 의식하는 방법을 선택, 방법을 선택해본다. 나는 계단을 올라갈 때마다 각각의 틱낫한 스님이요. 계단을 올라갈 때마다 거기 계단이 있나 봐요. 각각의 계단을 온전히 즐긴다. 숨을 들이쉬면서, 그러니까 생각에 쌓여서 계단을 오르는지 어쩌는지 습관대로 하는 게 아니고요. 각각의 계단을 온전히 즐긴다. 숨을 들이쉬면서 나는 계단을 오르고 미소를 짓는다. 숨을 내쉬면서 나는 그것을 즐긴다. 숨을 들여 마시면서 미소를 짓고 숨을 내쉬면서 계단을 즐기고. 그러니까 아이들같이 예수님이 너희가 아이들과 같이 되지 않으면 천국에 들어올 수 없다고 해요. 그러니까 그건 것 같아요. 아이들은 내일 일을 걱정하지 않잖아요. 오후의 일을 걱정하지 않잖아요. 지금 이 순간에 저, 우리들이 보기에는 아, 그게 뭐가 재밌을까 싶지만 그게 재밌다고 깔깔거리고 지금 이 순간에 즐기고 있잖아요. 그것처럼 어, 너무 많은 생각에 나의 현재가 없어져 버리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래서 이분은 내가 계단을 오를 때마다 즐겨야지 라고 한 가지 결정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루 종일 모든 걸 바라보고 내가 원하는 대로 바꿔가면 좋지만 어, 그게 사실 쉽지는 않잖아요. 그래서 한 가지를 이렇게 결정해, 생각해 볼 수 있대요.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아침에, 저는 아침에 이제 어디를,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주로 이제 걷는 데가 있거든요. 거기 가야 돼요. 거기 가는데 어차피 가야 될 거니까, 아, 그 거리를 갈 때는 나는 나를 바라봐야지 하고 그때 연습을 하는 거예요. 내가 바라보기 연습을 하고 싶은 그 방법으로 그렇게 하는 거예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내가 할 수 있는 방법으로 그렇게 하는 거예요.